오늘은 저희들 시편 132편을 함께 묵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편 131편에서는 다윗이 자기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가를 스스로 고백하는 그런 내용을 저희가 들었습니다. 오늘 132편에서는 제3자의 입을 빌어서 아마 그것이 다윗의 후손인 왕 중의 하나라고 생각됩니다마는 다윗을 위한 중보기도를 올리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고 다윗과 다윗의 자손들에게 어떠한 복을 내리셨는가를 오늘 본문에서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묵상하실 때 평소 하시는 것처럼 한 구절 읽고 약 4, 5초간 침묵을 통해서 하나님과 다윗과의 관계, 그리고 다윗이 어떠한 태도로 하나님께 나아갔으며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떻게 응답하셨는가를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시편 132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소원하기를, 내가 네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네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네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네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랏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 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네 왕위에 둘지라. 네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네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1절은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라고 시작합니다. 131편에서 본 것처럼 다윗의 겸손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아가려는 그의 마음으로부터 저절로 흘러나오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했고 이 겸손은 하나님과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여기서는 하나님에 대한 다윗의 열정과 헌신을 엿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기럇 여아림으로부터 예루살렘 성으로 옮길 때 그것은 시내 광야에서 시작하여 수세기 동안 진행된 이스라엘 민족여정의 클라이맥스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성막, 즉 그의 임재가 회복될 때까지 자신이 잠을 자지 않겠다고 서원합니다. 그 법궤를 이스라엘 성전에 모시는 것이 그 인생의 가장 큰 우선순위이고 거기에 집중하려는 그의 마음의 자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성막을 발견한 다윗은 그 앞에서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예배드릴 때의 기쁨과 감격은 하나님을 향한 그의 순수한 사랑과 열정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영적 예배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열정과 헌신으로부터 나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그의 기름 부은 자 다윗을 돌보아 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을 상기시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영원한 보좌를 약속하시고 그의 자손들이 계속 왕위를 이어갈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이것은 제한되고 소멸될 인간적인 왕위에 영원하고 영광된 하나님의 왕위의 권위를 덧입혀주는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일시적이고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과 영원한 생명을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과의 약속을 지키실 뿐 아니라 시온, 즉 다윗의 성을 자기 거처로 삼으시고 다윗과 그의 백성들과 영원히 함께 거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가 다윗과 함께 영원히 거하기로 결정하신 것은 자신이 이를 원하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여호와의 성전에 영원히 거하며 그 아름다움을 앙망하기만을 원했던 다윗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셨던 것입니다. 그 마음을 아시고 여호와께서는 그와 함께 거하시기로 마음을 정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성읍에 먹을 것을 주시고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며 다윗이 권세를 더 크게 하고 그의 모든 장래의 길을 빛으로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는 다윗의 모습은 우리들에게 큰 도전과 감동을 선사합니다. 본문이 약간 긴 본문이지만 본문을 묵상하실 때 몇 가지 포인트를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다윗의 겸손을 한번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의 겸손이 어떠한 내용이었는가, 그리고 우리 자신은 하나님 앞에 겸손한가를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법궤를 찾아 헤매는 갈급한 마음, 그의 심정을 되돌아보면서 나의 삶 속에 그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갈급함이 얼마나 자라가고 있는가를 한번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가 법궤를 찾기까지 자지도 않고 눈꺼풀을 붙이지도 않겠다고 고백했던 것처럼 자기 자신의 그 인생의 가장 큰 우선순위가 무엇인가를 깨달았던 다윗은 거기에 온전히 자신을 헌신했습니다. 우리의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우리는 무엇에 전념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읽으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와닿게 하신 단어나 구절 또는 마음속에 떠오른 생각이나 감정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심으로써 오늘 묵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다윗의 겸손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그의 열정과 헌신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마음을 아시고 거기에 응답하시고 그에게 영원한 보좌와 자손들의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았고 그것에 자신을 전심으로 드렸습니다. 저희들에게도 이렇게 명확한 저 인생의 목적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것을 전심으로 추구할 수 있는 마음의 순전함과 온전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이 하나님과 누렸던 아름다운 동행이 저의 삶 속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여러분의 삶 속에 그 다윗의 열정과 헌신, 그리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아름다운 예배의 축복들이 있으길 축원합니다.